의병의 숨결과 여름 꽃향기를 함께 느끼는 곳, 충익사. 이곳은 임진왜란 때 전국 최초로 의병을 일으킨 홍의장군 곽재우와 그 휘하 열일곱 장령의 위패를 모신 사당입니다.
낙동강 바람 따라 걸어오며
천구백칠십팔 년에 건립된 현재의 사당은 곽재우 장군의 업적을 기리고 후대에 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조용히 서 있는 충익사마당 홍의장군
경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의병탑입니다.
그 숨결이 배롱꽃 속에 피어나네.
조금 더 걸으면 만나게 되는 충의각은 꼭 들러야 할 곳입니다.
붉은 꽃잎 흩날리며 의병의 혼을 전해주고 충의각 열어 들어서며 열일곱 장령의 이름이 빛나네.
이곳에는 곽재우 장군과 열일곱 장령의 이름, 본관, 호, 관직이 정성스레 새겨진 명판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전통 목조 건물의 공포 장식은 정교하고 아름다워 건축미를 감상하기에도 좋습니다.
아, 충익사여 역사가 숨쉬는 그 길 위에서 아, 배롱꽃아 그날의 마음을 오늘에 전해다오.
극락세계를 염원하는 의미로 상여 모양을 본뜬 조형과 화려한 공포 장식이 특징이며 일반 사찰이나 궁궐보다도 장식이 정교합니다. 충익사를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건 바로 배롱꽃입니다. 칠월 말부터 팔월 초 사당 앞마당과 길가에 줄지어 선 배롱나무에서 분홍빛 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납니다.
의병 타고 뚝 서서 지켜보네 나라 사랑 그 맹세를
사당과 배롱꽃이 어우러진 풍경은 사진 애호가들에게 필수 촬영 코스.
기념관 속 이야기 따라 그 시절로 마음을 보내네.
충익사 마당에 오래된 모과나무가 있어 계절에 따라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낙동강 바람 따라 걸어오며 조용히 서 있는 충익사마당 홍의장군 그 숨결이 배롱꽃 속에 피어나네. 붉은 꽃잎은 날리며 의병의 혼을 전해주고 충의각 문 열어 들어서면 열일곱 장령의 이름이 빛나네. 아, 충익사여 역사가 숨쉬는 그 길 위에서 아, 배롱꽃아 그날의 마음을 오늘에 전해다오.
의병탑 우뚝 서서 지켜보네. 나라 사랑 그 맹세를 기념관 속 이야기 따라 그 시절로 마음을 보내네. 아, 충익사여, 역사가 숨쉬는 그 길 위에서 아, 배롱꽃아 그날의 마음을 오늘에 전해다오. 낙동강 바람 따라 걸어오면 조용히 서있는 충익사 마당, 홍의장군 그 숨결이 배롱꽃 속에 피어나네. 붉은 꽃잎 흩날리며 의병의 혼을 전해주고 충의각 문 열어 들어서며 열일곱 장령의 이름이 빛나네. 아, 충익사여, 역사가 숨쉬는 그 길 위에서 아, 배롱꽃아 그날의 마음을 오늘에 전해다오. 의병탑 우뚝 서서 지켜보네. 나라 사랑 그 맹세를 기념관 속 이야기 따라 그 시절로 마음을 보내네. 붉은 꽃잎 흩날리며 의병의 혼을 전해주고 충의각 문 열어 들어서며 열일곱 장령의 이름이 빛나네 빛나네. 아, 충익사여, 역사가 숨쉬는 그 길 위에서 아, 배롱꽃다 그날의 마음을 오늘에 전해다오. 우, 의병탑 우뚝 서서 지켜보네 나라 사랑 그 맹세를. 기념관 속 이야기 따라 그 시절로 마음을 보내네. 전해다오.
단오야 단오 살아 숨쉬는 그 위해서 때론 꽃다 그날의 마음을 오늘에 전해다오. 오늘에 전해다오.